네, 안녕하세요. 잉글리스트 강사 지수영입니다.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면서 확률에 대해 얘기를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들인데요. 정확히 어떤 상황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대방이 이렇게 질문을 했다고 칩시다. It's ten o'clock already. 벌써 열 시야. Is he coming or not? 얘 오는 거야, 마는 거야? He'll be here soon. He will be here soon. 그는 도착할 거야. 또는 he should be here soon. 그는 도착할 거야. 둘 다 뜻이 똑같을 것 같지만 he will be here soon. Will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신에 찬 대답을 한 거예요. 반대로 should는 그는 곧 도착할 거야. 해석은 똑같지만 내 경험상 또는 그러한 근거가 있지만 백 퍼센트는 아닐 때, 조금 애매할 때 표현을 하면 좋습니다. 이 상황에서 예를 들어보자면 아까 십 분 남았다고 했어. 지금 팔 분이 지났기 때문에 곧 도착이 예상이 되는 거죠. 그는 곧 도착할 거야. 그런데 차가 막힐 수도 있는 거고 기름이 떨어져서 주유소에 들렸다가 올 수도 있는 거고 백 퍼센트 확신은 아니고 약간 애매하기 때문에 should를 써주는 거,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어를 살짝 바꿔보자면 그는 곧 도착할 걸, 걸 이 정도의 어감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he might be here soon 이렇게 대답을 하시면 might이라는 거는 아마 그런 뜻이 절대 아니에요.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에요. 여러분 maybe 아마도 이렇게 정말로 잘못 알고 계신데 maybe 또한 오십 대 오십, 뭐뭐 할지도 몰라 오십 대 오십이에요. He might be here soon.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대답을 했다면 상대방을 약 올리는 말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친구가 언제 올지 알고 있는 사람이 난데 그래서 나한테 상대방이 물어본 건데 he might be here soon 이렇게 해버리면 그는 곧 도착할지도 몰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확률에 따라서 he will be here soon 또는 he should be here soon 둘 중에 하나를 골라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고기를 굽고 있는데 약간 과하게 익은 거예요. Um, it's a little bit overcooked. 약간 little bit overcooked. Overcooked 됐다. Will it still taste okay? 그래도 맛 괜찮을까? Will it still taste okay? 여기서도 여러분이 대답을 만약에 That'll be fine. 괜찮을 거야. That should be fine. 괜찮을 거야. 한국어 해석은 똑같지만 should be fine 은 마치 내가 그거를 그 정도 탄 거를 약간 먹어봤거든. 근데 괜찮아. 괜찮을걸. 이 정도로 뉘앙스를 죽여준다는 거죠. That might be fine. 괜찮을지도 몰라. 이거는 정말 오십 대 오십 확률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도 여러분의 확신의 정도에 따라서 that will be fine. 구십구 퍼센트의 확신, that should be fine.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내 경험상 근거에 의하면 아마 괜찮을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인이 만약 I'm totally screwed up 또는 I'm totally messed up. It feels like the end of the world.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나 진짜 완전 망했어. 세상이 끝난 것 같은 기분이야. 라고 말을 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어요? Hey, look, it will be fine. 야, 여기 봐봐. 들어봐. 괜찮을 거야. Hey, look, it should be fine. 야, 들어봐. 괜찮을 거야. Hey, look, it might be fine. 야, 들어봐. 괜찮을지도 몰라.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어요? 저 같으면 이 상황에서는 친구가 너무 힘들어하기 때문에 내가 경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확신을 주는 동기부여가 되는 그러한 대답을 해줄 것 같아요. Hey, look, it'll be fine. 괜찮을 거야. 괜찮아. 내가 확실히 말할게. It will be fine. 괜찮아. 괜찮을 거야. 근데 약간 나도 그러한 상황이 돼봤는데 괜찮을걸? 이렇게 하면은 조금 그 와닿는 뉘앙스가 백 퍼센트 전달되지 않을 것 같아요. Hey, look, it should be fine. 어, 야, 들어봐. 그거 괜찮을걸? 이게 아니라 친구는 지금 죽기 직전이잖아요. 아, 미치겠다. 망했다. 나 어떡하냐. Hey, look, it will be fine. 괜찮을 거야. 확신을 주는 대답이 여기서는 가장 적절해 보입니다. 여러분이 커플끼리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늦을 것 같을 때, 어, 우리 늦을 거야 또는 늦을 것 같아. We will be late. 우리 늦을 거야. We should be late. 우리 늦을 거야. We might be late. 우리 늦을지도 몰라. 여기서는 확실히 이거는 백 퍼센트 늦었다 싶을 땐 we will be late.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는 게 맞고, 우리 늦을지도 모르겠어. 조금 진짜로 모르겠, 모르겠을 때 우리가 엄청 일찍 나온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늦게 나온 것도 아니고 we might be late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we should be late 이라고 하면 우리 늦어야 돼. 원래 should의 뜻은 뭐뭐 해야 돼 이러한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we should be late 하면 늦을 걸, 늦을 거야가 아니라 우리 늦어야 돼 이렇게 받아들여져요. 이 should라는 건 추측 뉘앙스에서 사용을 할 땐 조금 감을 잡으셔야 되는데 거의 쓰는 상황, 쓰는 표현들은 정해져 있어요. That should be fine. 그거 괜찮을 거야. It should be fine. 괜찮을 거야.
You shouldn't have a problem. 너는 문제가 없을 거야. 이렇게 약간 비슷한 상황, 비슷한 맥락에서 쓰는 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늦은 상황에서 we should be late. 이렇게 하면 조금 당당한 뉘앙스예요. We should be late. 백 퍼센트 진짜 제가 한국어로 정확히 이건 당당한 표현이니까 거만해 보이니까 쓰지 마세요 라고 할 수는 없지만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그런 거예요. 우리 늦어야 돼. 이러한 뉘앙스로 들려요. 여러분이 친구들하고 다 같이 공부하다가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누구 답 아는 사람 없나? 이런 상황인 거죠. 그러면은 제가 옆에 여자애를 보면서 얘가 답을 알 거야. 이러한 상황이에요. She will know the answer. 그녀가 답을 알 거야. She should know the answer. 그녀가 답을 알 거야. She might know the answer. 답을 알지도 몰라. 여러분이라면 여기서 어떤 거를 사용하시겠어요? 정하셨나요? 저 같으면 she should know the answer 또는 she might know the answer. 둘 다 자연스럽게 들려요. 여기서 should는 근거가 있잖아요. 내 경험이 있잖아요. 얘 공부 되게 잘하는 것도 내가 알고 반에서 일, 이 등을 다투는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she should know the answer. 이 여자애가 답을 알고 있을 거야. 내 경험과 근거에 비추어 봤을 때. 그런데 이 문제만큼은 모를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약간 애매하니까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확신에 대답을 해주는 거죠. She should know the answer. 그녀가 이 답을 아마 알걸? She might know the answer. 이거는 객관적인 거죠. 얘 공부 잘하니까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러한 뉘앙스로 쓰죠. 만약에 she will know the answer 하면은 그녀가 지금 답을 모르고 있는데 앞으로 답을 알게 될 거야. 그녀는 답을 알아버릴 거야. 알게 될 거야. 조금 어감이 이상하게 전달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she should know the answer, she might know the answer. 이 둘 중에 하나 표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재밌게 잘 보셨나요? 영어 회화라는 건 기초 문법 그리고 그 상황별로 뉘앙스를 잘 피부로 느낄 줄 알아야 실력이 많이 늘거든요. 저희 잉글리스트 정식 강의 꼭 한번 둘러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